신규 계약학과인 차세대통신학과와 스마트모빌리티학부가 신설됩니다. 신규 계약학과에 대한 기대와 우려를 알아봤습니다. 유한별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려대학교는 지난 십삼 일부터 십오 일 이천이십삼 년에 신설될 차세대 통신학과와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 신입생을 모집했습니다. 이는 모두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입니다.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는 대학과 기업 혹은 정부가 함께 운영하는 학과로 맞춤형 실무 위주 교육을 통해 졸업과 동시에 해당 산업체에 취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인턴 기회, 등록금 지원 등의 혜택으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현재 고려대학교의 계약학과로는 국방부와 연계한 사이버 국방학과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연계한 반도체 공학과가 있습니다. 신설되는 차세대 통신학과는 삼성전자와 협력해 정보통신 분야의 인재 양성을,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는 현대자동차와 협력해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그러나 늘어나는 계약학과에 대한 우려도 존재합니다. 계약학과는 대부분 전임교수 없이 운영됩니다. 반도체 공학과의 경우 모체학과인 전기전자공학부의 전임 교수진이 겸임 교수로 있습니다. 반도체 공학과 학생들은 전기전자공학부의 전공 선택 과목과 전기전자공학부의 전임 교수진이 운영하는 반도체 공학 전공을 들어야 합니다. 문제는 내년부터 신설될 차세대 통신학과의 모체학과도 전기전자공학부라는 점입니다. 반도체 공학과의 한 재학생은 전기전자공학부의 과목을 들어야 하는 학생이 증가하는 것에 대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학교는 계약학과의 운영 기간으로 인해 교수진을 해당 학과의 전임 교원이 아닌 모체학과의 전임 교원으로 둔 것이며, 모체학과의 전임 교수진이지만 계약학과를 위해 초빙된 교수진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정부에서 요구하는 교원 확보율을 충족하고도 새로운 교원을 초빙했다고 답했습니다. KUTV NEWS 유한별입니다.